네, 오늘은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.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. 아멘. 저와 함께 읽은 말씀을 다운받기를 원하신다면 아래 링크를 통해서 다운받으시면 되겠습니다. 우리는 사랑을 하고 사랑을 받고 싶어 합니다. 사랑하면 참 아유, 얼굴에 미소가 띄어지잖아요. 그래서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면 그 사람이 나를 사랑하는지 사랑을 안 하는지 확인하고 싶어지지 않나요? 저만 그런가요? 시골 의사 박경철이라는 사람이 쓴 책에서 보면 병원에서 있었던 여러 가지 일들을 이야기하고 있어요. 거기서 한 에피소드가 있는데 옥상에서 떨어진 사람이 왔다는 거예요. 왜 떨어졌는지 물어봤더니 그 사람이 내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내가 그 사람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확인시켜주기 위해서 옥상에서 떨어져서 응급실에 실려왔다는 겁니다. 굉장히 죽을 위험을 감수하면서 그렇게 사랑을 확인시켜 준 거죠. 이처럼 우리는 사랑을 확인받기도 혹은 사랑을 표현하기도 합니다. 우리는 예배드리면서 찬양할 때 주님 사랑해요 온 맘과 정성 다해 하면서 이렇게 찬양하잖아요. 찬양할 때 때때로 뒤돌아보면 내가 정말 주님을 사랑하는가? 라는 의문이 생기기도 합니다. 그럼 내가 진짜 예수님을 사랑하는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? 친절하게도 예수님께서는 당신을 사랑하는 사람의 분명한 기준을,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의 분명한 기준을 말해주고 있습니다. 그 기준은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 여기서 계명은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죠. 이 하나님의 말씀. 그 말씀을 그저 듣고 마는 사람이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요, 신학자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잘 연구하고 깊이 안다고 해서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요, 그 말씀을 지키는 것이 나를 사랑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죠. 여러분, 계명을 지키는 것은 그 말씀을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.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라고 말을 들었다면 어떻게 이, 이웃을 사랑할 수 있을지를 구체적으로 여러분 생각해보고 그 구체적인 삶을 살아가는 것이 말씀을 지키는 삶입니다. 저는 거룩함에 대해서 묵상하고 기도하던 중에 거룩함을 위해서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까를 고민해봤습니다. 그래서 거룩함을 위해서 경계해야 될 것들을 생각했습니다. 비판, 불만, 비난, 험담에 대한 부분들이 제가 경계해야 될 것들이더라고요. 그래서 그러한 자리 가려고 하지 않고 그러한 사람 웬만하면 만나지 않으려고 하는 모습들 또한 있었습니다.
말씀은 그저 듣는 것이 아니라 살아가는 것이고 그 말씀을 삶으로 살아나면서 지킬 때 그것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. 또한 말씀을 지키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세 가지 복을 주신다, 세 가지 은혜를 주신다 라고 말씀하고 계신데, 첫 번째는 하나님께 사랑을 받을 것이다 라는 거고, 두 번째는 예수님께서도 나를 사랑해 주실 것이다 라는 겁니다. 그저 내가 예수님 짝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도 나를 사랑해 주신다 라는 것이죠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나에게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나타내 주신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 여기서 나타낸다는 말씀은 보여준다 혹은 알게 한다 라는 뜻인데요. 말씀을 지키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누구보다 잘 아는 방법이라는 것이죠. 말씀을 살아가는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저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고 교회에 올 때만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아니라 말씀을 들었다면 그 주간 말씀을 살아가기로 결단하시는 여러분들 되길 바랍니다. 오늘 말씀을 들으시는 여러분 모두가 예수님 말씀을 지키시고 그리고 하나님께 사랑받는 자, 그리고 예수님의 사랑을, 사랑을 독차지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잘 알고 여러분 모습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 저절로 그저 작은 예수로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여러분 오늘 말씀 어떠셨나요? 오늘 말씀 즐거우셨다면, 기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.